아, 소수몽키님, 요즘 물가도 오르고 또 금리도 오른다고 하고 또 증시 상황이 안 좋잖아요.
네.
지금 제 얼굴까지 함께 파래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주춤주춤하는 애플을 팔고 요즘 뜨는 에너지 관련주로 갈아탈까 하는데 어때요?
야, 요즘 유님 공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요즘에 물가 오르고 금리 오르고 당장 우리 뭐 기름 가격만 해도 계속 급등한다는 기사가 나오니까 또 에너지 주식이 모여있는 일명 가치주라는 걸 사라, 이런 뉴스도 나오고 있어요. 가치주를 모아놓은 ETF라는 걸 사면 더 좋다, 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제가 앞에는 이해가 다 됐거든요. 근데 갑자기 가치주, 뭐 ETF 이러니까 머리가 새하얘졌어요, 지금.
아, 그렇죠. 진짜 이렇게 말하면 머리가 너무 아프긴 하죠.
네, 맞아요.
<laughs>
이 종목으로 좀 예를 들어주시면 제가 알아듣기 쉬울 것 같은데요.
지난번에도 종목으로 우리가 알기 쉽게 콕콕 집어주신 다시 한번 모셨습니다. 미국 주식 전문가시기도 하고 ETF 관련해서도 책도 여러 권 내신 키움증권 글로벌 리서치팀의 안석훈 팀장님 모셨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도 쳐야 되겠네요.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네, 키움증권 글로벌 리서치팀 안석훈 팀장이고요. 최근 5년 동안 11권의 미국 주식 관련 책을 출간을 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좀 객관적인 미국 주식 투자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고, 오늘 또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혹시 각오가 있을까요?
지난 시간에 윤희님이 너무 용감하고 위험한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그쵸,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또 야수의 심장이다 보니까.
그러니까요. 오늘 용자의 주식 이런 거 말고 좀 편안하고 뭐라고 할까, 좀 안정적인 이런 주식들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네.
지난 시간하고 거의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어서 동일한 종목을 중심으로 해서 또 ETF까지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이 주식이라는 게 배워도 또 공부를 해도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최근에는 또 가치주, 성장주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었는데 이 두 개념부터 좀 쉽게 설명해 주세요.
네, 이게 성장주하고 가치주는 서로 반대되는 개념이고요. 명확하게 구분하는 기준은 사실은 없어요. 가치주는 현재 가치에 집중하고 성장주는 미래 가치에 투자한다. 이렇게 좀 구분을 하면 좀 쉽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가치주라고 하면 이제 성숙기 시장에서 높은 시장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는 매출과 손익 성장이 어느 정도 이제 정체된 기업들을 일컬어요. 우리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P&G, 네, 프록터앤갬블처럼 이제 어느 정도 시장, 전 세계 시장의 거의 뭐 3분의 1 이상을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렇게 꾸준하게 매출을 내면서 또 수익을 내면서 거기서 또 배당까지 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의 주식을 이제 가치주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P&G 알죠? <laughs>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주식을 통한 수익률 추구는 좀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윤희님 같은 이제 용감하신 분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종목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재미가 없을 수 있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가치주라고 하면 소비재, 에너지, 유틸리티, 이제 금융 섹터에 있는 주식들을 가치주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미 뭐 충분히 다 알려져 있고 성장 가치가 크게 반영이 되지 않다 보니까 원래 가지고 있는 것보다 좀 낮게 평가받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현재 가치에 집중하는 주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성장주를 말씀드리면 현재는 되게 아주 미미해요. 미미하지만 현재 성장하고 있는 산업이나 업종에서 향후 큰 매출 증가와 손익을 낼 수 있게 기대되는, 그러니까 기대주라고 보면 되겠죠. 또 이런 업종으로는 IT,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속한 기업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대신에 미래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이 크기 때문에 현재의 기업 가치보다 주가가 높게 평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가치를 좀 더 많이 쳐주는 거죠.
제가 딱 팀장님 설명 듣고 생각나는 예시가 이런 것 같아요. 굳이 비유를 해보자면 운동선수 중에 백전노장 베테랑 선수 vs 꿈나무 유망 육상 선수.
네.
그러니까 베테랑 선수는 믿음이 가잖아요, 일단.
오. 그쵸.
실적으로 증명된 바가 있어요. 못해도 상위권 안에 항상 될 것 같고 크게 실패하지 않을 것 같은데 워낙 이미 잘해왔으니까 더 잘하는 거는 한계가 딱 있을 수 있잖아요, 아무래도.
네.
근데 이제 유망주는 뭔가 아직 보여준 건 좀 부족하지만 언제든지 또 1등으로 올라설 수 있고 역사적인 기록을 깰 수도 있고 이런데 또 사실 잘못하면 그 유망주인 만큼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주식도 앞에 말한 베테랑 선수가 가치주, 뒤에 말한 유망주가 성장주, 이렇게도 비유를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제 입장에서는 성장을 하는 게 가치도 있어 보이는데 왜 성장주와 가치주 이렇게 주린이들이 구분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사실 엄밀히 얘기해서 구분할 필요는 없는데요. 주식 투자는 이 자막을 쫙 넣어주시면 좋겠는데, 주식 투자는 본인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본인이 잘 알고 있는 기업에 투자를 해야 해요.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남이 뭐 해서 좋다더라 이렇게 투자해서 실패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잃지 않는 투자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잃지 않기 위해서는 뭔가 많이 알아야 된다, 기본적으로.
네.
그리고 내가 관심이 있고 내가 어떻게 보면 사랑하는 회사의 주식을 매수해서 보유하는 게 진짜 잃지 않는 투자의 기본이 아닐까 생각이 돼요. 그렇다면 잃지 않는 투자를 하려면 또 하나 먼저 챙겨봐야 할 게 본인의 투자 성향을 확인해야 됩니다.
내 투자 성향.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윤희님처럼 용자의 주식을 좋아하는, 위험을 되게 선호하는 risk taking을 하는 분들이 있는가 한 반면에, 그냥 천천히 많은 수익을 얻지 않더라도 좀 편안하고 신경을 많이 안 썼으면 좋겠다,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아. <laughs> 야수. 네.
그러니까 안전지향적 아니면 이제 위험지향적 이렇게 나눠서 볼 수 있는데, 그 성향에 맞는 주식을 투자하려면 주식에 대한 가치주나 성장주냐 이런 구분을 좀 알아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거죠.
그렇군요. 네, 아시겠지만 요즘 우리 주린이들이 내가 산 주식이 도대체 언제 오르나 하고 굉장히 좀 마음고생 중인데 <laughs> 요즘 같은 시장 상황에서는 성장주와 가치주 둘 중에 어떤 곳에 투자를 하는 게 좋을까요?
근데 요즘에 사실 그러니까 증시가 안 좋다 안 좋다 얘기하는데 대한민국이 안 좋고요. 미국은 사실 안 좋지가 않거든요.
아, 그래요?
네, 특히나 이제 방송 시점하고 차이가 좀 있긴 한데 금리가 오르면서 경기가 정상화되고 있고 그에 따라서 금리 역시 이제 정상화되는 상황이에요. 돈이 너무 많이 풀려 있으니까 금리를 많이 받을 수가 없어요. 그만큼 은행에 돈을 넣느니 차라리 주식 투자를 할까? 아니 비트코인이나 가상화폐에 투자를 할까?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금리가 정상화되는 상황이라면 성장주들은 금리가 오르면 은행에 갖다 줘야 되는 돈이 늘어났다 보니까 오히려 성장주보다는 가치주에 좀 신경을 쓰는 게 어떨까 싶어요.
네.
그러니까 주린이님.
가치주. 가치주라고 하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쉽게 얘기해서 무조건 저 친구는 좀 상위권이지 하는 어떤 베테랑 운동선수다라고 하셨잖아요.
네.
혹시 저번처럼 종목 좀 찝어주시면 안 돼요?
네, 오늘 그래서 또 몇 가지 이제 쭉 설명을 드릴 건데, 근데 되게 보편적이고요. 대표적인 가치주 세 가지, 존슨앤존슨, 코카콜라, 그리고 P&G 세 개 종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딱 들어도 이제 베테랑 선수 같다는
네.
그쵸.
느낌이 드네요. 예.
그렇네요. 네.
거기에 조건에 딱 맞고, 미국이나 한국이나 코로나 팬데믹이 어느 정도 이제 물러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경기가 정상화된다. 경기 정상화된다는 건 뭐냐면 사람들이 돈을 쓰러 바깥으로 나오고 또 여러 가지로 필요한 것들을 더 많이 구매를 하게 되는데 거기에 따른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들이죠.
그럼 반대로 뭐 1등도 할 수 있고 뭔가 좀 가치가 보인다, 미래가 보인다라고 하는 꿈나무 유망주죠. 성장주 종목도 좀 찝어주세요.
네, 꿈나무라기보다는 거의 이제 한 10대 중반? 진짜 막 피가 끓는 그런 상태의 주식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페이스북, 테슬라. 이렇게 6개 종목은 지금도 거의 10%에서 20%, 그러니까 두 자릿수 성장을 매해 하고 있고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실적이 기대보다 높게 나오면 그걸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하는데 어닝 서프라이즈를 계속 기록하고 있는 종목들이에요. 이런 기업들은 어떻게 가치주로서의 역할도 지금 하고 있어서 향후에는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알파벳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체 매출과 수익의 90, 거의 95%에서 99%를 인터넷 광고에서 획득을 하고 있는데요. 그거 말고 이제 숨어 있는 사업들이 있어요. 헬스케어도 있고 자율주행도 있고 여러 가지 준비하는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 하나가 또 터진다면 또 다른 성장 동력으로 작용을 할 거예요. 이런 것까지 감안을 해서 성장주로서 계속 지켜봐야 될 종목 6가지 강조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추가로 또 뭐 없을까요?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빅6 말고 제가 봤을 땐 가치주에서는 딱 조건에 부합하는 거라는 나이키가 있을 것 같고요. 또 앞으로도 괜찮은 두 번째 성장주는 이건 조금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어도비라는 종목이 있어요.
어도비 알죠.
아시죠?
알죠, 알죠.
왜냐면은 지금도 여러분들 이걸 유튜브로 보실 텐데 유튜브에 영상들 올라가는 거 거의 대부분은 어도비라는 회사에서 만든 이 영상 편집을 통해서 거의 다 올라가거든요. 영상의 시대가 저는 계속될 거라고 보거든요.
맞아요.
구독자분들께서도 나는 너무 이런 영상 보는 걸 좋아하는데 라고 생각하시면 그 뒤에서 어도비가 웃고 있다, 이런 것도 유망 성장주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종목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어도비 기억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딱 보면서 오, 이건 뭐 가치주네. 야, 이건 성장주네. 이렇게 구분하기가 주린이들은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투자를 진짜 난 이게 성장주나 가치주냐 나눠서 투자를 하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는 좋은 방법으로 ETF를 활용한 투자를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ETF, 제가 알기로는 뭐 이게 조금 덜 위험한 투자다라고 <laughs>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 어떤 거예요?
네. 그러니까 ETF라고 하면 이제 증권거래소에서 주식처럼 쉽게 팔고 살 수 있는 펀드의 일종입니다. 영어로는 이제 Exchange Traded Fund라고 해서 주식시장에서 거래되는 펀드다. 그걸 이제 줄여서 ETF라고 하는 거죠. 펀드는 아마 매수 신청을 하시면 최소한 3일에서 5일 정도 매수하는 데 시간이 걸리고 또 매도를 해서 환매를 받는데도 3일에서 5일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근데 ETF는 펀드임에도 불구하고 주식처럼 바로바로 팔고 살 수가 있는 상품이에요. 우리가 개별 주식을 살 때는 한 번에 한 개의 주식을 사잖아요. 근데 ETF를 매매하신다고 하면 계란 한 판을 한 번에 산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한 번에.
어떻게 보면 세트 메뉴.
아.
네, 유사한 아니면 동종의 종목들을 한 번에 세트로 매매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예를 들면 뭐 자동차 ETF다 그러면은 자동차 관련된 주식들이 한 꾸러미에.
그렇죠. 전기차라고 하면 테슬라, 리오토, 요즘 새로 나온 루시드 그룹 등등 그런 기업들을 한 번에 매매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왜 ETF가 주린이들에게 좀 좋은 투자의 선택지가 되는 걸까요?
일반 투자자분들이 앞서서 1,000만 원이라는 돈이 생겼어. 아니면 100만 원이라는 돈이 생겼는데 과연 어떤 주식을 사야 할까? 나는 가치주를 살 거야. 나는 안정적인 투자를 좋아해. 투자 성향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나는 그럼 가치주에 투자를 하고 싶어 라고 결정을 했어요.
네.
근데 막상 그럼 뭐 사지? 가치주가 뭐지? 모르잖아요.
맞아요.
그럴 때 이 가치주에 투자하는 ETF에 투자하신다면 어렵지 않게 가치주에 투자하실 수가 있다. 그러니까 잘 모르지만 가치주에 투자하는 ETF를 통해서 다양한 안정적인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가치주에 투자하는 방법을 모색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생각해도 ETF 매력들이 진짜 많은 게 개별 종목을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골라도 하필 또 그게 안 오를 수 있잖아요.
네.
아, 그쵸.
그 옆에 종목이 하필 내가 두 개 놓고 고민했는데 이런 것만큼 억울한 게 없어요.
아,
투자해보면.
억울하죠.
난 분명히 야, 이 분야가 유망하다 그래서 두 개 중에 공부하고 유튜브 분석해서 A를 골랐는데 B만 모르고 A는 안 오르면은 열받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걸 이제 배 아픔을 조금 줄여줄 수 있는 게, 후회를 줄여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ETF죠. 왜냐면 A, B 둘 다 들고 있으니까.
오, 그렇죠.
반은 가는 거죠. 이런 성향의 투자자분들한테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제가 봤을 때.
국내에도 ETF 상품이 많이 나와 있고요. 이게 처음 ETF가 나온 게 1993년이에요. 미국에서 처음 나왔었고 그때 나왔던 게 우리가 요즘에 흔히 말씀하시는 스파이라는 ETF 상품이 처음 나왔었습니다.
아, 스파이요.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세계에서 가장 큰 ETF 상품의 이름이 스파이입니다. 이름 멋있지 않아요?
이름이 너무 멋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뒤에는 스파이 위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관심이 생기는데요.
아, 그럼 여기서 잠깐 오늘 제가 제안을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선택지를 드리려고 해요.
어떤 제안이요? 아, 오늘 게임의 선택지요?
그렇죠.
네.
그래서 스파이 앞서 말씀드렸지만 S&P 500을 추종하는 ETF라고 말씀드렸죠.
네.
근데 이 S&P 500은 500개 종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가치주와 성장주로 나눈 ETF가 따로 있어요.
아, 그런 게 있어요?
네, 스파이를 기준으로 해서 스파이, 스파이 G, 스파이 V 이렇게 세 개 ETF를 선택지로 제안을 하겠습니다.
그 시장, 가치, 성장 이런 느낌으로.
성장. 그렇죠.
아하.
SPY, 스파이를 두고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ETF를 기준으로 해서 가치주에 투자하는 ETF, 그러니까 S&P 500 내에 가치주에 투자하는 ETF의 종목 코드는 SPYV. 여기서 V는 다 아시겠지만 value의 앞머리를 따서 SPYV라고 표기를 하고요. 이 종목, 이 ETF는 S&P 500 내에 가치주에 투자하는 ETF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성장주는 뭘까? 바로 느낌이 오지 않으세요? G가 붙습니다.
오.
SPYG, growth. 발음이 제가 좀 후지지만 그로스. <laughs> 네, 그래서 S&P 500 종목 중에 성장주에 투자하는 ETF, 이게 바로 SPYG. 그래서 세 개 ETF를 가지고 말씀을 조금 더 드리고 이제 선택을 좀 해보려고 해요. 이 종목들이 과연 그러면 뭔 차이가 있을까? 수익률을 한번 따져봐야 되겠죠.
네.
최근 3개년 수익률을 좀 살펴보면 SPY 기준으로 해서 누적으로 최근 3년 동안 수익률은 66.69%였어요. 지수를 추종하는 ETF에만 투자를 하셔도 3년 동안 67%의 수익률을 거둘 수가 있었다.
아,
반면에 SPYG, S&P 500 성장주에 투자하는 ETF의 수익률은 87.23%, 거의 20% 이상 차이 나요.
엄청난데요?
엄청난 차이죠.
네.
그리고 SPYV, 가치주에 투자하는 ETF는 43.74%. 그 최근 3년 동안에 금리도 상당히 낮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시중에 그 돈이 많이 풀렸고 그 돈들이 성장주에 많이 투자가 됐다. 그리고 IT를 중심으로 해서 이런 성장 기업들이 계속 실적을 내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지금 딱 3개년으로 보면 뭐가 제일 좋아요?
아, 성장주가.
성장주.
성장주에 투자하는 ETF가 좋죠.
네.
네.
근데 따단 최근 1년으로 바꿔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오.
최근 1년 동안 SPY의 수익률은 26.55%예요. 그럼 SPYG 먼저 볼까요?
네.
24.69%.
낮네요, 조금.
SPY보다 낮아요.
음.
그럼 이제 value, SPYV죠.
V. 네.
V는 29.68%.
아.
거의 30% 가까이 돼요.
뒤집혔네요.
뒤집혔죠.
아하.
이 얘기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시중에 돈이 많이 풀렸고 금리가 낮은 상황이었는데 금리가 조금씩 오르면서 가치주에 대한 평가가 더 높아졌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야.
아,
그렇다면 금리가 오르는 추세에서는 앞에 얘기했었잖아요.
맞아요.
가치주를 좀 더 눈여겨보면 좋겠다. 그럼 SPY, S&P 500 기업에 투자하는 ETF 중에서도 가치주에 투자하는 ETF에 좀 더 관심을 가져보면 어떨까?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종목이죠. 제가 오늘 일일이 주식 종목을 설명드리지 않아도 요 주식 종목들을 보시면 아실 수가 있어요. SPY에 보면 1위가 마이크로소프트, 2위가 애플, 3위가 아마존, 4위와 5위는 알파벳, 그리고 6위가 페이스북, 7위가 테슬라. 여기까지 앞서 말씀드렸던 빅6가 차지하고 있어요.
그렇네요.
성장주의 경우는 거의 동일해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알파벳, 페이스북, 테슬라, 엔비디아, 페이팔, 그리고 아까 소목님이 얘기했던 어도비가 10위에 올라 있습니다.
아, 오.
반면에 가치주 같은 경우에는 앞서 섹터에서 봤을 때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금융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버크셔 해서웨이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으로 JP모건 체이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월트 디즈니, 엑슨모빌, 존슨앤존슨. 딱 들으면 아, 진짜 우량하고 오래된 기업들이구나.
그렇네요.
그리고 고배당 주식들이구나 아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특정 ETF를 통해서 종목을 선택하시는 것도 하나의 투자 방법 중에 하나다. 한 번 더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큰 은행 4개를 뽑으라고 하면 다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건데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그리고 뭐 시티그룹, 시티은행 이런 회사들의 주가가 보통 뭐 50달러에서 150달러, 200달러씩 해요. 그럼 우리 돈으로 하면 24, 5만 원씩 하는데 아, 한 번에 사기가 되게 부담스럽잖아요.
비싸네요. 네.
그럼 거기에 적절한 ETF가 하나 있습니다. XLF라고 해서 그 종목 코드가 알파벳 세 글자예요. XLF인데 이 ETF의 가격이 40달러가 안 돼요.
오.
5만 원이 안 돼요, 우리 돈으로.
한 주당.
이야.
네, 그러니까 JP모건 체이스가 지금 한 170달러 정도 하는데 170달러를 주고 JP모건 체이스 한 주 살까? 아니면 XLF라는 미국에 있는 대형 금융주에 한 번에 투자하는 ETF를 4주를 살까? 어떤 거 사시겠어요?
후자가 낫죠.
그쵸.
네.
훨씬 낫죠.
네.
그러니까 ETF를 통해서 적은 금액으로 우량한 주식을, 자산을 매수할 수 있다. 그리고 최근에 유가 상승 엄청 많이 얘기하잖아요.
괜찮네요.
유가가 오르니까 요즘에 주목받는 게 에너지.
네, 에너지? 네.
그 중에서도 요즘에 핫한 게 있어요.
아, 핫한 거요?
네, 우라늄.
오.
우라늄이 그렇게 요즘에 핫해요.
오.
우라늄을 채굴하는 기업, 또 우라늄 관련한 기업들에 대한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우라늄에 대한 투자를 하고 싶다. 근데 우라늄 우리가 직접 어떻게 살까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어렵잖아요. 그래서 URA라는 ETF가 있다 하는데 이 ETF의 가격이 얼마냐면 30달러가 안 돼요.
한 주당
오.
네, 그러니까 4만 원이
가격이 되게 싸네요.
아.
안 해요. 그러면 저렴한 돈으로 우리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저녁에 못 하잖아요.
네.
그 돈 좀 모아서 우라늄에 투자하는 ETF 한 주 사놓으면 어떨까?
<laughs>
아니면 대형 금융주에 투자하는 ETF에 한 주 사놓으면 어떨까? 이렇게 한번 제안을 드리면 좀 더 쉽게 다가올 겁니다.
우리 소목님도 ETF 이제 하셨으니까 어떤 팁 같은 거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오히려 반대로 팀장님의 팁을 받아서 이제 ETF를 보면 그 안에 좋은 종목들이 숨어 있어요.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대로 우라늄이 뭔가 좋대. 근데 유망할 것 같은 생각도 드는데 종목을 모르겠어. 근데 그 ETF 안에 어떤 종목들이 이제 싹 담겨 있거든요.
네.
거꾸로 찾아서 주식으로 또 투자할 수도 있죠.
주식으로? <laughs> 오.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네.
도목님이 잘 집어주셨습니다.
이거 너무 좋은데요?
네. 그러니까 딱 유미님 같이 유망한 건 알겠어.
<laughs> 그러니까요.
느낌이 와.
오, 아, 딱 왔는데.
<laughs> 뭐 우라늄이든 뭐 앞으로 겨울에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종목을 한다면 그렇게 발굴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ETF도 사고 또 그 중에서도 욕심나는 종목이 또 있어요. 가끔 가다가 이건 감이 좀 온다. 그래서 한번 같이 투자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실전 팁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쵸. 네. 자, 그럼 이렇게 쉽게 얘기해서 SPY 그리고 SPYG, SPYV 중에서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저부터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궁금합니다.
<laughs> 사실 예전 같았으면 저는 이제 성장주인 SPYG를 또 선택을 했을 것 같긴 한데, 왜 주식 같은 경우에도 왜 오를 때 사고 싶고 떨어질 때 팔고 싶은 게 사람의 심리지만 이걸 반대로 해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저도 좀 약간 저의 성향에 반대로 해볼까 하는데 또 요즘 금리도 오르고 하니까 가치주인 SPYV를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네.
성향을 조금씩 바꿔가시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아, <laughs> 그래요?
야,
네, SPYV 선택했습니다.
어. 심장이 시키는 거에 반대로.
네, 네, 심장의 반대로.
어허. <laughs> 사실 저는 윤희님 단계를 이제 지나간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는 성장 막 이런 거 외치다가 또 이제 같이 이런 것도 해보다가 이제 내가 못 맞추겠다.
다시
<laughs> 도저히 이건 내가 <laughs>
저의 미래인가요?
네, 충분히 그렇게 보시면
그럴 수 있어요.
오, 네.
돼요.
정말로 이제 다음 방송에서는 이제 제가 다 해봤는데 <laughs> 결국에는 앞에 VG도 아니고 다 떼고 그냥 SPY가 제일 마음 편하더라.
아, 그래요? <laughs> 결국에는? 아,
이제 이렇게 좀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오,
네.
그래서 더 마음 편한 걸로.
더 마음 편한 걸로. 오, 그렇군요.
네, 그렇게 저는 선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팀장님도 선택해 주셔야죠.
<laughs>
저는 앞서서 스파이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소몽님이 스파이 말씀하셨으니까 저는 이제 금리 상승을 고려할 때 스파이 V
아, 저랑 같으시네요.
하고 싶지만
아, 뭐예요? 오늘 반전이 너무 많아요.
앞서 제가 참고로 하나 더 말씀드렸던 게 빅식스는
네.
네.
가치주의 성향을 충분히 가지고 가고 있다.
반전이 또 있다.
그래서 반전 한 번씩 해줘야죠. 네, 그래서 스파이 G로
<laughs>
아,
야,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셋 다 갈렸네요.
오, 갈렸어요.
자, 이렇게 우리 팀장님 오늘 저희 밸런스 게임의 두 번째로 함께 하셨는데 소감 어떠세요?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되게 유쾌하고 즐겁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어서 좋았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수를 이기기가 어려워요. 지수를 추종하는 ETF만으로도 충분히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 있고 그 중에서 본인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 가치냐 성장이냐 선택하실 수 있다. 선택지는 여러 가지 알려드렸으니까 본인 성향에 맞춰서 투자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도 팀장님께서 너무 쉽고 재밌게 알려주셔가지고 많이 배웠습니다.
아, 맞아요.
그래서 또 투자에도 저도 또 한번 반영을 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는 많은 분들이 이제 저를 보면서 아, 저렇게 투자하면 안 되는데 이런 눈빛으로 보고 계셨는데 이제는 가끔씩 이렇게 양쪽에서 칭찬을 조금씩 해주시는 것 같아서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